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2일 월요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31장 30절부터 32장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기 위한 방법으로 노래를 지어 불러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오늘 그 노래를 지은 겁니다. 31장 30절이요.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모세가 쭉 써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리면 안 될, 꼭 기억해야 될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들만 뽑아서 만든 노래라는 겁니다. 이게 뭐 곡조가 어떻게 되는지, 뭐 가사가 뭐 몇 절까지 있는지 우리의 지금의 이런 음악적인 수준으로 이야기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나름대로 이 사람들이 하는 어떤 방식이 있었겠죠. 어쨌든 간에 노래를 지어서 이거를 잊지 않고 계속해서 기억하게 했다라는 것 한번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어떻게 이제 노래를 이제 지었냐면, 그게 이제 32장 1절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1절에 보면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늘을 이야기하고 땅을 이야기하죠. 이걸 뭘 말하는 겁니까? 이 노래에 해당되는 것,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 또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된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땅 아래 살고 땅 위에 살고 하늘 아래 사는 모든 피조물들은 다 들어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세가 이야기하는 이 말을 들으면 어떤 유익이 있는가? 2절에요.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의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의 단비 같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이야기한, 모세의 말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말을 들으면, 이 얘기는 모세의 말을 들으라가 아니라 모세가 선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저도 설교하는 사람이잖아요. 설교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선포하는 일에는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야겠죠. 그런데 그게 아닌 것들 있잖아요. 그게 아닌 것들. 뭐 평상시에 뭐 이거 먹읍시다, 저거 먹읍시다, 이럽시다, 저럽시다, 이렇게 하는 건, 이렇게 하는 것까지 하나님의 말처럼 들으시면 안 됩니다. 물론 어떤 중요한 결정을 하거나 중요한 일을 할 때 저한테 와서 상담을 하고 같이 기도하고 또 권면하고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의 하나로, 일종의 그 하나의 방법으로 이야기하고 상담하고 심방하고 이럴 수는 있어요. 그런데 제가 하는 모든 말들이 다 하나님의 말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모세가 내 말을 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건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입에 두신 말 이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선포하시는 말을 나를 통해서 전해지는 거야 라는 이런 의미라는 겁니다. 그렇게 모세를 통해서 전해주신 그 말씀이 어떻다는 거예요? 이슬처럼 맺히고 <clears throat> 비처럼 내리고 이슬처럼 맺히고 가는 비 같고 또 채소 위에 단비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와 같고 이슬 같고 단비 같고 가는 비 같고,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이러한 비들은요 진짜 농사에 정말 많은 유익이 되거든요. 정말 필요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들 비가 정말 중요하잖아. 그런데 그 비 같고 또 이슬 같고 가는 비, 단비 이런 것들을 다 동원하면서 이 말씀이 이렇게 너희한테 유익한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모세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3절이요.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테니 잘 들어봐 라고 하면서 4절 이후에 쭉 이야기합니다. 반석이시고 완전하시고 정의로우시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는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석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완전하고 정의롭고 공의로운 분이다. 옳은 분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옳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시고요. 하나님은 좋은 분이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악해요. 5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시고 옳으시고 약속을 지키시고 등등등등등 하나님에서 쭉 얘기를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 너희는 혹은 우리는 삐뚤어진 세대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께 악을 행하는 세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약속을 했잖아요. 약속을 맺었어요. 이걸 언약이라고 부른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시고 하나님 언제나 정의로우시고 하나님 언제나 공의로우세요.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람은 여호와께 악을 행하고 삐뚤어진 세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6절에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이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런데 아버지시요 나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이같이 보답하느냐라는 이 얘기를 묵상했을 때 저는 저한테 하시는 말씀인 줄 알았어요. 야, 하나님이 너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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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셨는데 너 하나님께 이렇게 보답해? 라고 하는 것처럼 들렸다는 거죠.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 은혜가 이스라엘 사람 못지않게 저에게도 크고 또 놀랍다는 것을 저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이야기한 것처럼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라고 책망한다면 그 책망에 저는 고개를 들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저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저에게 보여주신 그 인도하심과 사랑하심이 얼마나 큰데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듣고 참 마음이 많이 찔렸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로우심과 하나님의 완전하심, 하나님의 옳으심을 볼 때 나 자신이 너무 이런 뭐랄까요, 어리석고 죄악 가운데 있고 또 교만하고 마음대로 살아가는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이 일에 대해서 모세가 신명기를 통하여 어찌 이렇게 보답하느냐라고 물어보시니 당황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그리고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밖에 보답하고 있지 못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해 주시냐면 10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10절이요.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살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배반하고 어리석고 악을 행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세요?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세요.
그래도 지켜주시고, 그래도 보호해 주시고, 그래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12절이요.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그렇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셨어요? 홀로, 홀로. 하나님 이외에 우리에게 다른 도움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만 우리를 도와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이것도 찾아보고 저것도 찾아보고 이것도 좀 도움이 될까 해보고 저것이 좀 도움이 될까 해보고 이렇게 막 찾아 헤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막 찾아 헤매는 가운데에도 딱 우리의 도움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하나님밖에 없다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고. 참 얼마나 얼마나 이 놀라운 일입니까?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여전히 우리를 인도해 주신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그럴까요? 아니요. 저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완전하셔요. 하나님 여전히 신실하셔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보답하느냐라고 하는 책망을 듣는 사람이에요. 악을 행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여전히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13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먹게 하시고 꿀을 빨게 하시고 포도주를 마시게 하시고 이런 일들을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배반했는데, 그렇게 악을 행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짓만 골라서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아휴, 참 이런 말씀 묵상하면 아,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저절로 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신실하심과 그 사랑에 어째 이렇게도 보답하지 못하고 어째 이렇게도 정말 악을 행하며 살아갈까라는 생각을 저 자신에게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시고 이렇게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여전히 그 하나님을 따르고 있으며, 우리는 여전히 오늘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으며, 우리는 다른 것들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들여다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지 다시 한번 깨닫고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다른 것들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시는, 인도하시는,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비와 같고 이슬과 같고 가는 비와 같고 단비와 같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 그거 필요 없다고 그렇게 살지 않을 거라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고 또 이렇게 읽고 묵상하지 않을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시며 여전히 우리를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나 자신을 들여다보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기뻐하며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매 순간 애쓰고 노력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잘 묵상하시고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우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오늘도 경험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